예, 제가 맡은 파트는 건설노조 탄압에 따른 건설노동자 심층 면접조사 보고서입니다. 어, 부제로는 이렇게 붙여보았는데요. 공안 탄압 이후 무너진 건설노동자의 일과 삶입니다. 어, 이 보고서는 주로 이제 건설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어, 가감 없이 반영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목차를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파트는 들어가, 들어가며로 되어 있고요. 이제 두 번째가 어, 시키면 시키는 대로 날품팔이 일용직 시절이라는 제목을 잡아보았는데요. 이제 건설 노동자들이 처음 이제 입직하게 되면서 어떤 경로로, 어떤 배경으로 어, 건설 현장에 들어오게 되었는지에 대한 것부터 시작해서 건설 노동자, 아, 건설 현장에 처음 취업하고 나서 느꼈던 여러 가지 경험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노가다에서 노동자로, 이제 무업현지 현장에서 권리를 짓다라는 제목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노동조합에 가입한 이후 어, 조합원으로서 느끼게 된 현장의 긍정적인 변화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은 이제 공안 탄압이 바꾼 현장, 다시 쌍팔년도로라는 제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어, 노조에 대한, 건설 노조에 대한 공안 탄압이 본격화되면서 앞서 이제 그 질적, 아, 양적 조사에서 나왔던 결과에서 보시다시피 굉장히 많은 급격한 일과 삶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추락이라고 말해도 어, 과언이 아닐 정도의 변화가 있었죠. 거기에 대한 설명들을 좀 비중 있게 다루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건설 노동자 일상 삶의 변화와 그들의 바람이라는 제목으로 어, 짤막하게 어, 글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음, 이미 아시는 것처럼 어, 이 심층 면접 조사의 목적은 정부의 건설노조 탄압 이후에 이제 건설 현장에 어떤 변화를 겪었는지, 그리고 이 변화가 조합원들의 일상과 그들이 속해 있는 다양한 공동체 관계 속에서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는지에 대해서 어, 개별 조합원들의 인터뷰를 통해서 알아보고자 했습니다. 조사 기간은 지난 사월 십팔일부터 유월 십삼일까지 약 이 개월에 걸쳐서 스물한 명, 스물아홉 명에 달하는 경기중서부건설지부 조합원들을 어, 인터뷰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인터뷰팀을 따로 꾸려서, 그리고 이후에 이 내용들은 또 기록팀을 따로 꾸려서 어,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어, 면접조사 형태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진행이 됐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어, 조사 대상자들의 어, 직종, 그리고 노조 가입일, 그 건설 현장에서 일했던 경력들에 대해서 어, 기초적인 정보들만 이렇게 간략하게 옮겨 적어 보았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이제 직종의 형틀 목수가 굉장히 많죠. 과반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제 경기 중서부 건설지부의 조합원들의 다수가 또 형틀 목수로 현장에서 일하셨던 것으로 보이네요. 그게 맞겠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보시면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건설 노동자들이 어떻게 이제 현장에서 일을 하게 되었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본 파트입니다.
그 옆에 보시면 이제 도표가 하나 있죠. 사실은 이제 심층 면접 조사이기 때문에 어, 어, 건설 노동자들의 이제 목소리를 주로 인용했던 부분들이 많아서 이걸 피피티를 통해서 어떻게 좀 보여드릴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일단은 어, 요 이렇게 말풍선으로 되어 있는 게 있죠. 이거는 다 이제 그 보고서에도 글이 나와 있지만 주로 이제 조합원들의 목소리들을 어, 직접 인용한 방식으로 이렇게 넣었고요. 옆에 있는 것들은 이제 참조하시라고 같이 넣어둔 건데, 어, 실제로 이제 이천이십이 년 그 건설 근로자 공제회라는 단체에서 어, 공제, 어, 건설, 건설 근로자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제 얼마 전이었죠. 이천이십이 년 실태조사 결과였으니까요. 이때 보시다시피 최초 구직 경로라든지 현재 구직 경로에 있어서 큰 차이가 없습니다. 주로 인맥에 의존해서, 여기서 이제 인맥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래서도 계속 자주 언급이 되고 있는 오야지 또는 도급 팀장, 반장 이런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죠. 사적 경로를 통해서 주로 어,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것은 최초 구직 경로뿐만이 아니라 현재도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 대략적인 어, 도표를 보시면은 건설 노동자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그렇게 어, 인맥에 의존해서 일자리를 찾고 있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근데 왜 이렇게 어, 주로 그러니까 일자리를 구하는 데 있어서 인맥에 의존할 수밖에 없을까요? 그것은 어, 이렇게 불투명한 채용 구조가 생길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근본적으로는 다단계 하도급 구조에 있다고 봅니다. 이 아래 보시다시피 건설산업기본법에서는 발주자가 이제 원도급자에게 주고 일을 주고 원도급자가 하도급자에게 주는 것까지, 여기까지가 지금 합법적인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재하도급은, 그러니까 하청의 재하청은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장에서 빈발하고 있기 때문에 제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너무 후려치니까 헐값에 날림이 판치고 있는 현장이 되어버렸다라는 얘기들을 건설 노동자 스스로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들은 어, 직접 인용한 부분들을 나중에 이게 저희가 짧은 시간에 이제 발표를 하다 보니까 못 읽고 넘어가실 수 있는데 꼭 꼼꼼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건설 노동자들이 어떻게 지금 현장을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생하게 솔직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앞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다단계 하도급 구조가 어, 이제 건설 노동자들의 이제 고용 불안, 불안이라든지 어, 저임금 문제를 고질적으로 겪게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단계 하도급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지금도 뭐 버젓이 활개를 치고 있고, 이것이 왜 그런고 하니, 그러니까 상시적인 비용 절감 압력이 현장 노동자들에게 가닿고 있기 때문에 현장 노동자들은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개별로서는 이겨낼 수 있는 도리가 없다 보니 항상 빨리빨리 일을 하게 되고 고강도 노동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것들을 어, 과거, 그러니까 노동조합 가입 이전에 겪었던 경험들에 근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노동자들이 왜 건설노조 가입을 결심하게 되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물어봤죠. 어, 노동자들에게 물어봤더니 이거 보시면 이제 톱니바퀴 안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잖아요. 뭐 엄청 거창하고 대단한 요구가 아닌 거죠. 좀 평등한, 그러니까 차별받지 않고 인권이 존중받는 일터에서 일하고 싶다라는 그런 소박한 바람. 그리고 사실 어떤 노동자가, 어느 산업에서 일하는 노동자가 자기가 일을 하면서 그달에 일했던 임금을 한 달이 지나서 또는 두 달, 두 달, 세 달을 기다려서야 받을 수 있고 최악의 경우에는 그 돈조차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기대하면서 일을 할 수 있는 노동자가 대한민국에 어디 있나요? 굉장히 비정상적인 조건이라는 거죠. 건설 노동자들은 그렇게 일을 해왔고 지금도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노동자들은 노동조합 가입했을 때 가장 큰 이유가 아, 좀 인간답게 살고 싶어서, 그리고 더 이상 임금체불 걱정 없는 그런 걱정에 시달리지 않아도 되는 현장을 만들고 싶어서 노동조합에 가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사실 하나가, 건설노조는 뭐 위탁하는 방식을 통해서 건설, 건설기능학교에서 어, 건설 노동자들이 어, 현장에서 숙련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숙달하는 그런 과정들을 어, 굉장히 착실하게 수행했던 그 기관이 바로 이제 건설기능학교였고, 건설노조가 주도적으로 또 안산에서도 그렇지만 전국 각지에서 그런 활동들을 해왔기 때문에 정말로 품질 시공, 이른바 말하는 품질 시공을 가능케 하는 기능인들을 양성했던 그런 훈련소를 건설노조를 통해서 경험, 직접 경험했고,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의 일에 대한 자부심, 자신감도 가지고 현장에 나가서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건설노조에 가입을 했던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 긍정적인 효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그런 변화들을 어, 노동자들은 체감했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내 이름을 먼저 찾았고요. 앞서도 나왔었죠. 그리고 음, 이제 노조팀에서 일을 하다 보니 이제 일반 팀과 당연히 비교가 되죠. 그러니까 노동조합을 통해서 임금과 고용의 안정성을 확보하게 되면서 훨씬 낫더라, 이제 살만하더라, 살만한 현장이 되었다라는 걸 느끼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음, 노조라는 울타리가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뭔가 여러 가지 이제 부조리한, 부조리한 일들이 많지만 특히 이제 부실시공의 위험은 노동자들의 안전도 위협하지만 궁극적으로는 또 시민 안전도 위협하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잖아요. 그런 것에 대해서 현장에서 제대로 된 감시자, 견제자로서의 역할을 했던 노조라는 울타리가 있었기 때문에 무리한 속도전에서 해방될 수 있었다.
빨리빨리 일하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제대로 작업하는 그런 품질 시공이 가능했다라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가족들과 저녁도 먹을 수 있는, 뭐 달리 다른 표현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정말 노동자들은 이거를 자기 삶에 있어서 굉장히 큰 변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소박한 바람들을 가지고 있었고 노동자 활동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비로소 어, 우리가 가질 수 있었다라는 얘기들을 증언하시는 거죠. 이런 얘기들 시간이 저한테 많지 않은 관계로 나중에 꼭 자료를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뭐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사실이지만 작년 한 해 그 광풍이라고 할 만큼 그런 거센 노조 탄압이 있었던 거죠. 정부가 주도적으로 그런 노조 탄압을 이끌어왔고요. 그것을 통해서 저희가 직접 심층 면접 조사를 통해서 만났던 노동자들은 이번 탄압 이후에 뭐 제목에서 보시다시피 도로 쌍팔년도로 회귀한 것 같다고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를 보면요. 자, 보시다시피 어, 이것도 이제 뭐 그 객관식 조사를 통해서 확인됐던 내용이기도 하지만 높아진 노동강도, 사라진 휴식 시간, 그러니까 뭐 집에 오면은 뭐 다른 거 할 여유가 없다라는 거죠. 집에만 오면 자꾸 고꾸라져요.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현장에서는 편의시설 자체가 제대로 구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땀범벅이 된 옷을 갈아입고 집에 와서 샤워를 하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늘어, 늘어나는 비인격적인 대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주셨고, 그리고 또 임금과 관련된 문제, 임금이 그냥 깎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유보임금의 문제가 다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첫 달 건너뛰는 건 이제 기본이 되어버린 거죠. 그리고 이제 노조에 대한 탄압이 조합원들이 현장에서 일하기를, 현장에 발붙이는 것 자체를 어 계속 이제 방해하면서 그, 그걸 막 가로막게 되면서 어 건설노조 조합원들이, 그러니까 안산에서 일하고 있는 조합원들도 안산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이 없어진 거예요. 일자리를 찾아서 전국 각지를 떠돌던 이십, 삼십 년 시절로 회귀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하나씩 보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불법 다단계 하도급이 다, 어, 되살아났고 그로 인해서 중간 착취도 더욱 활개, 활개를 치게 되었다라는 것들을 건설 노동자들도 자기 현장에서 체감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이 내용들 나중에 꼭 보시고요. 그리고 이 중간 착취를 일삼고 있는 그 주체들도 정말 다양해졌어요. 그러니까 과거에도 그랬겠죠. 근데 최근에 그 그랬던 사람들이 다 어디선가 더 다시 나타나가지고 활개를 치고 다니고 있는 거예요. 뭐 여기서 이제 예를 몇 가지 들어놨는데, 대표적으로는 전문 건설업체 명함만 파놓고 있다고 어디 어디 뭐 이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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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 이런 명함을 가지고 있겠죠. 그걸 가지고 다니면서 자기가 직접 재하도급을 하는 그런 업자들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이제 오야지 팀장이 직접 재하도급을 하는 경우도, 그걸 챙기는 경우도 있는 거죠.
이게 어떤 형태가 됐던지 간에 그 사람들이 그렇게 불법적인 다단계 하도급을 대놓고 버젓이 하는 이유가 뭡니까? 거기에 대해서 규제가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거는 전문 건설사를 포함한 원청, 원하청 건설사들에게도 결코 해가 되는 행동이 아닙니다. 자신의 비용을 절감하면서도 훨씬 더 빠른 시일 내에 공사에 착수해서 공사를 마무리하기까지 이 모든 시간적인 비용들, 물리적인 비용들을 다 감축할 수 있는 방법이 다단계 하도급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을 우리가 앞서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건설사 원하청 자본들은 여기에 있어서 공동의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정부, 지자체는 뭘 해야 됩니까? 다음으로 중간 착취의 유형을 보면 이것도 정말 정말 가관입니다. 자, 천태만상이고요. 별의별 명목으로 노동자들한테 비용을 부담하게 하고 있는데 요, 이 말풍선 안에 내용 보시면요. 진짜 기가 막혀요. 뭐 계속 자기가 회사에다가 원청이든 아니면 전문 건설사를 얘기하는 거겠죠. 접대를 하다 보니까 내 돈이 너무 많이 나간다. 지금 오야지가 하는 말이에요. 내 돈이 너무 많이 나가니까 개인 비용으로 쓰다 보니까 이것도 감당이 안 돼. 당신들이 다 어, 하, 하루에 만 원씩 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비용을 걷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이건 대놓고 걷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경우도 웃겨요. 건설 노동자들 자기는 한 번도 워크숍이라는 걸 가본 적, 생전 가본 적이 없는데 워크숍 비용을 걷습니다. 이런, 그러니까 각종 명목들을 가져다가 돈을 걷고 있는데 사실 이게 굉장히 기가 막히고 불합리한 일이잖아요. 항변하는 게 마땅치 않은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괜히 항변했다가는 밉보일 수 있고 일자리를 잃을까 봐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지금. 심지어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대리 수령의 임금 통장까지 관리하는 중간업자라는 소제목이 있죠. 아예 그냥 팀원들 임금 통장을 자기가 직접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식적으로는 돈이 제대로 그 하도급 업체에서 자기한테 온 것처럼, 아, 온 거죠. 왔는데 이제 그거를 다시 그 받은 돈을 가지고 나한테 다시 재입금을 해라 라는 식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중간업자들이 오야지 혹은 뭐 시다오케 다양한 이름으로 부르고 있는 중간업자들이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버젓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뭐 앞서서도 계속 얘기가 됐던 부분이지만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이런 것들이 이제 고용 불안과 뭐 임금 하락에만 그친다는 것이 아닙니다. 노조 탄압 이후에 다시 위험천만한 일터가 되었다는 게 조합원들의 공통된 증언입니다.
대표적인 이제 이런 문제들이 있다는 거죠. 뭐 아, 아까 이제 안전보호 얘기 나왔었죠. 그리고 뭐 안전관리비 어디 쓰이는지 알 수도 없는 상황이고, 안전교육은 그냥 형식적으로만 이루어져 있고 등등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주 노동자들 가장 위험하고 열악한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죠. 이주 노동자들 굉장히 다양한 국적의 노동자들이 지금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노동자들이 과연 그러니까 표지를 더해있는 아주 최소한의, 뭐 예를 들면 여기는 위험해서 들어가지 마시오 이런 정도의 표지 말고 현장에서 어떻게 일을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다치지 않고 일할 수 있는 방법인지를 알 수 있는 그 기회가 있을까요? 거의 없다는 것들이 지금 현장에서 나오고 있는 증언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렇게 권리 없는 현장이 되다 보니까 작업 중지권은 그림의 떡이 되어버렸어요. 여기 보시면 이거는 고용노동부와 산업안전보건공단이 같이 공동으로 만든 카드뉴스의 표지입니다. 노동자의 작업 중지권 제대로 알고 꼭 지켜주세요 라고 강조하고 있죠. 근데 작업 중지권이 현장에서 과연 행사가 될 수 있을까요? 이런 상황에서? 당연히 안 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산업안전보건법에 아무리 산재가 발생할 급박한 위험이 있을 때에는 노동자들이 거기를 대피할 수 있는, 그 위험으로부터 회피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작업중지권을 행사했을 때 사업주가, 사용자가 거기에 대해서 불이익을 줘서는 안 된다라는 규정이 못 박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작업중지권은 현장에서 지금 도저히 행사할 수 없는 지경이 돼버린 겁니다. 자, 다음을 보시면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도 폭우에도 작업을 하고 폭염에도 작업을 하고, 작업중지권, 그러니까 뭐 너무너무 더워서 이렇게 일하다가는 결국 열사병에 쓰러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작업중지권 행사할 수 있었을 거잖아요, 과거에는. 그래야만 하고요. 그거는 사실은 고용노동부가 얘기했던, 그리고 어, 법, 법률에도 나와 있는 권한, 아, 권리인 거죠. 노동자의 권리인데 이런 것들이 더 이상 이제 지켜지지 않는 상황이라는 것을 사진을 통해서도 또 노동자들의 증언을 통해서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다, 아, 너무 사진을 작게 넣었는데, 이건 이제 인천 검단 작년에 이제 지에스건설, 어, 지에스건설이 이제 엘에이치 그 아파트를 건축하는 과정에서 지하 주차장 그 붕괴됐던 사고 현장인 거죠. 이게 뭐 한, 한 번 이슈가 되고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들을 지금 노동자들의 그 경험을 통해서 뼈저리게 우리가 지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설사들은 계속해서 하루라도 일을 빨리 끝내는 거에만 혈안이 되어 있고, 거기에 대해서 작업중지권을 만약에 행사했다고 해봐요. 그 노동자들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잘리는 거죠. 더 이상 현장에서 일을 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앞서 보신 것처럼 폭염이라든지 폭우 같은 악천후에도 그냥 노동자들은 아, 오늘 내가 나에게 지금 할당된 물량이 있기 때문에 이 일감을 처리하지 못하면 난 그 다음날 출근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일에 매달려야 된다는 거죠. 위험한 걸 뻔히 알면서도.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정부의 탄압 과정에서 이제 건설노조 간부들한테 어떤 혐의를 적용했었죠? 조합원 채용 강요가 불법이라고 그렇게 혐의를 적용했었잖아요. 이게 건설, 건설노조가 건설사의 채용을, 조합원 채용을 요구하는 것이 불법입니까? 이거 나중에 한번 저기 토론하는 과정에서 저기 뭐 시의회 관계자분들이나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듣고 싶긴 합니다. 뭐 고용노동부에도 계시니까요. 정부와 건설사들이 정당한 노조 활동에 대해서 계속 불법으로 낙인을 찍으면서 조합원들은 이제 아예 채용에서 배제되거나 각종 차별, 불이익 이런 것들을 지금 노출되어 있는 상황인 거죠. 이게 지금 그, 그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건데, 예를 들면은 뭐 이제 채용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렇게 물어본대요. 그 채용 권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디 사세요? 라고 하면 어, 안산인데요. 그러면 어 그러면 당연히 노동조합 가입돼 있겠구나. 경기중서부건설지부 소속이겠나 싶어가지고 안 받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경험들 여기 계신 앉아 계신 조합원분들 종종 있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요, 요 아래 과, 과거 아래에 나왔는 사례를 보면은 또 이런 일도 있어요. 조합팀에서 이제 일을 하고 이제 조합팀이 일하는 구간이 계속 대마가 났대요. 그러니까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계속 지하층만 하라고 하면서 딱 그 지하층 구간만 작업 구간만 주면서 여기서만 일을 하라고 하는데 일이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래가지고 한 달 동안 팔 일밖에 일을 못했대요. 그러니까 당연히 생계에 압박을 느끼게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이 조합팀에서 일했던 노동자들이 지상에 올라와서 돈도 받지 않고 한번 일을 했대요. 그냥. 그냥 돈, 돈도 안 받고 일이 있는데 왜, 왜 일이 없다고 거짓말을 하냐. 항의하는 의미에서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자기 말도 안 들었다고 잘라버린 거예요. 내일부터 나오지 말라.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지금 건설 현장 불법 행위를 뿌리 뽑겠다면서 노동조합을 계속 이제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 세력으로 지목하고 있죠. 근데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그리고 여기 앉아 계신 조합원분들, 그리고 또, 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건설노조가 지금까지 해왔던 활동은 제가 봤을 땐 그냥 그리 대단한 게 아닌 거거든요. 굉장히 상식적인 활동들을 해왔어요. 더 안전하고 뭐 취업부터 그리고 계속 이제 재고용 되기까지 더 투명한 그런 구직 경로를 확보하게 하는 것, 그리고 중간 착취 근절하게 만드는 것, 더 안전하고 투명한 건설 현장을 만들기 위한 노력들을 계속 해온 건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그 건폭으로 낙인찍히기도 하고 그러면서 전방위적인 탄압을 지난 일 년 넘는 기간 동안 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어, 현장에서 이, 나타나고 있는 앞서 말씀드렸던 사례들, 숱한 부조리와 차별에 대해서 더 이상 문제 제기할 수 있는 그런 목소리가 소거된 상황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다시 뭐 건설 자본의 이윤과 속도 중심으로 현장이 장악, 재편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일터 안에서 이제 다양하게 노동자들의 권리가 후퇴되고 그리고 박탈당하고 있지만 그것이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일터 밖에서도 많은, 많은 어려움들을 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어, 이 네 번째 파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건설 노동자 일상 삶의 변화, 그들의 바람이라는 파트에서는 일단 가장 직접적으로는 생존의 위기가 있죠. 가정의 생계가 위협을 받게 되니까 가족, 가족 관계 역시도 무너지거나 해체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합원 개인이 느끼는 뭐 위축감이라든지 무력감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사실 이거 읽으면서 너무 가슴이 아팠는데요. 어, 탄압 이후에 임금, 이것만 좀 직접 읽어보겠습니다. 탄압 이후에 임금도 줄고 시간도 그렇고 물량도 그렇고 집에 와서 얘기하면 그 피로감 때문에 한번 나가서 산책하는 것도 싫어요. 산책하기 싫고 귀찮아요. 힘들어서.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러다 보니까 조합원 개인이 느끼는 위축, 위축감이라든지 무력감이 계속 이제 증폭이 되니까 한때는 건설 현장을 어, 좀 더 어, 정의롭고 공, 평등하게 개선해왔던 동료들하고도 이제 아는 척도 할 수 없는 그런 관계로 멀어지게 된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이 모든 것들이 공동체 관계에서의 위축 혹은 파괴를 의미하고 있는 모습들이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건설 노동자들이 바라는 것은 그리 대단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 노동자들은 이 온갖 탄압과 뭐 역경 또 고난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런 것에도 불구하고 어, 어떤 마음으로 버티고 있을지도 궁금했어요. 저희가 이제 알아보았는데 어, 말씀하신 것처럼 어, 말씀 계속 드리고 있는 것처럼 그냥 그저 인간답게 살고 싶은 바람, 그리고 더 나은 노동 조건 속에서 내 일과 삶이 좀 더 당당해질 수 있기를 바랐던 것이죠. 뭐 이런 얘기들을 해주셨어요. 이 부분도 꼭 놓치지 말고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이런 평범하고 음, 또 소박한 바람들을 이 노동자들이 포기하지 않도록 해야 될 역할이 저는 정부와 지자체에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관계기관의 좀 적극적인 관심과 노력이 지금 요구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들이 이제 이번 실태조사를 통해서 들여다본 조합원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마음, 신경 이런 것들을 음, 직간접적으로 저희도 이제 체험하게 된 거잖아요. 굉장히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꼭 그 보고서의 내용들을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이것이 그 현장에서 지금 있었던 여러 가지 그런 변화들, 변화의 양상이 어떻게 어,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 그런 파괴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었는지를 알 수 있는 중요한 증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변화의 지점들을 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제대로 놓치지 않고 제대로 포착할 수 있기를 바라고, 그것이 어, 더 나은, 그러니까 건설 노동자의 노동권을 회복하기 위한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